버스 안 퇴근 시간에 혼잡함 속에 한 여성이 서 있다. 그녀의 뒤에 바싹 붙어 선 남자가 은근슬쩍 엉덩이를 만진다. 여자 깜짝 놀라며 소리쳤다. 여자의 외침에 주변 사람들이 일제히 돌아본다. 여자 떨리는 목소리로.
이 사람이 지금 제 엉덩이를 만졌어요.
주변 사람들은 분노한 표정으로 남자를 노려본다. 남자 일 뭐하는 짓이야? 남자 이 미쳤어? 남자는 당황하며 부인한다. 남자 아, 아니에요. 오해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니에요. 분명히 느꼈어요.
주변 사람들은 남자의 변명을 믿지 않는다. 몇몇 용감한 시민들이 나서서 남자를 제압한다. 남자 삼경찰에 신고해야 해. 이런 놈은 그냥 넘어가면 안 돼. 다른 사람들은 여자를 위로한다.
괜찮아요? 많이 놀라셨죠?
걱정 마세요. 저희가 다 봤어요.
신고를 받은 경찰이 도착하고 남자는 현행범으로 체포된다. 경찰은 남자에게 말합니다.
성추행 혐의로 체포합니다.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남자는 수갑을 찬 채 연행되고 버스 안에는 안도의 숨소리가 감돈다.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남자 사당연히 도와드려야죠. 이런 일은 그냥 지나칠 수 없어요. 버스는 다시 출발하고 여성은 주변 사람들의 따뜻한 위로 속에 안정을 되찾는다. 성추행은 명백한 범죄입니다. 용기 내어 신고하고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정의를 지켜나갑시다.